아, 인생길이라고.
네.
인생길.
인생길.
예.
인생길 제목 어떻게, 내용이 어떻게 돼요?
아, 제가 말씀드렸는데 어디 갔다 오셨어?
어?
<laughs> 예.
얘기했어요? 다시 한번 얘기 좀 해봐요.
예, 인생길이 우리 인생, 우리는 인간이 살아가는 그대로 삶을 얘기한 거예요.
예. 어, 예.
그렇죠? 맨날 어떻게 살다 보니까 좋은 일도 있고 나쁜 일도 있고 한데 우리 여기 오신 분들은 이제 꽃길만 걸으시라고 제가 오늘 이렇게 예쁜 노래를 불러드렸습니다.
예. 그러니까. 본인은 인생을 어떻게 살았다고 봐요?
아, 저는 인생을
예.
잘 살은 것 같아요.
아, 잘 사는 것 같다고?
<laughs> 예, 오늘 여러분들 이렇게 만나 뵐 수 있다는 것도 제가 잘 살아왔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일도 할 수 있고,
예, 예. 지금 저기 집에 남편분 계시죠?
예, 예, 잘 살았어요.
그럼 잘 사는 거야. 그럼 잘 사는 거야. 예, 예.
예.
아, 공개하죠.
앵커, 예.
자, 두 번째 노래 무슨 노래 한번 불러볼까요?
요번에 민요 메들리로 여러분들 같이 함께 할 수 있게끔 제가, 예, 좀 음향, 이거 마이크 조금만 더 올려주시고, 음향도.
민요 메들리로. 박수 한번 주세요. 민요 메들리. 예. 예. 이걸 한번 해볼까요? 괜찮은가 봐요. 아, 괜찮아요?
예, 예, 예.
자, 민요 메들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박수 많이 주세요. 마지막입니다.
아시면 같이 하세요. 배 띄워라, 배 띄워라, 아이야 꽃님 내라, 배 띄워서 어서 가자. 동서남북 바람이 불 때 언제나 기다리랴. 주인과 다리들이 이내가 아니더냐. 배 띄워라, 배 띄워라, 아이야 꽃님 내야, 배 띄워서 어서 가자. 바람이 없으면 노를 젓고 바람이 불면 못 저어라. 강 건너 꽃님네를 앉아서 기다리랴 그리워. 서럽다고 울기만 하랴. 얼쑤 좋다. 예. 다 같이. 한많은 이 세상 야속한 니마 정을 두고 못마가니 눈물이 난다. 다 같이. 아무렴 그렇지 그렇고 말고 한 500년 살자는데 웬 성하여 백사장 세월밭에 칠순강을 보고 인생 여달라고 비나이다. 다같이 아무렴 그렇지 그렇고 말고 한 500년 살자는데 웬 성하여. 산다고 봄바람에 동백꽃이 웃음 짓고 영남에 전학 놓고 달맞이에 눈을 뜨네. 지리산 절주대에 운전을 기원하고 경포대 간호대에 술잔을 들어보네. 아리아리 아라리야 살기 좋은 강산이라. 아리아리 아라리야 아름다운 강산이라. 좋다 박수. 신고산에 흐르는 광장하는 소리에 그고산 그네이 남모지만 싸우나. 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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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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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가 내 사랑에 너무나. 간다 온다는 말도 없이 훌쩍 떠난 그 사람 양열자 그 사람이 그토록 보고 싶구나. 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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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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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가 내 사랑에 너무나 모두가 내 사랑에 너무나. 예, 감사합니다.